커리어는 쌓는다라는 표현을 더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뭔가 진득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하나하나 쌓아가는 게 바로 커리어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.
내가 하고 싶은 일, 그걸 계속 그동안 찾아왔었던 것 같아요.
모르는 것에 대해서 더 알게 되고 새로운 사람과 함께 일하면서 더 나아진 나를 발견하는 것 같아요.
아, 제가 달성하고자 하는 커리어의 정점을 찍으신 분들을 롤모델로 설정하고 그분들이 했던 것들을 똑같이 따라하는 방법을 사용을 했었어요. 지금 현 상황에서 목표점으로 두고 있는 곳까지 어떤 방향으로 어떤 속도로 가야 되는지가 결정되어지더라고요.
제안하러 가면 처음에는 또 아줌마가 왔네, 제 일에 대해서 소신껏 설명을 하고 또 그렇게 진행했을 때 믿음을 갖게 되었고 멈추지 않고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자녀들이 주말에 엄마의 빈자리를 이해해주는 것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육아휴직을 통해 자녀들이 소통하며 응원을 받게 되었어요.
세상에서 나를 원할까? 내가 갈 수 있는 곳이 있을까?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아왔던 게 제일 큰 꿀팁인 것 같고요.
육아휴직 제도를 쓰는데 눈치를 주거나 했다면 계속 근속을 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.
새일센터의 경력단절 예방 지원 서비스를 받고 난 후 일, 가정 양립의 필요성을 느끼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이를 계기로 저희 병원 내에서도 서로 배려하는 문화가 점점 형성되고 있어 마음 편하게 휴가를 이용할 수 있는 직장 문화가 형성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변화입니다.
현직에서 뛰고 계시는 분들이 같이 붙어서 컨설팅을 해주시고 방향을 설정해 주시다 보니까 생각보다 정말 큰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
사람들 만나고 수업도 듣고 하다 보니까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겠다는 자신감을 얻게 됐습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또 내가 즐거운 일이 있으니까 훨씬 나의 삶이 즐거운 것 같아요.
더 나아진 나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게 제 자신을 더 발전시키고 싶습니다.